우와, 손도 안 대고 아이폰에서 이렇게 게임을 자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피투이 게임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게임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데 렙업하기가 너무너무 귀찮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아이폰도 오토마우스처럼 자동으로 사냥하는 걸 매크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게 간단한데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폰 설정에서 손쉬운 사용을 눌러줍니다. 손쉬운 사용에서 보면 스위치라는 게 있어요. 스위치 제어, 이게 끔이 돼 있는데요. 스위치 제어에서 다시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체 화면을 눌러줍니다. 전체 화면에서 기본 설정에서 스캔 중단을 눌러줍니다. 예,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법이 있어요. 기법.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기법을 눌러줍니다. 어, 이름을 제가 이번에는 음, 새로 만들 거니까 이라고, 이, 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스위치 할당 눌러줍니다. 전체 화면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제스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게임을 자기가 진짜로 한다고 생각하고 막 누르는 거예요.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임이니까 왔다 갔다, 네, 하고 여기 터치 한 번 더 눌러주고 이렇게. 근데 이게 손을 떼면은 이게 터치 동작은 정해져 있어요. 개수가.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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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손을 떼지 않고 계속 움직여주면은 그 동작만큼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너무 빨리 움직이면 게임이 진행이 안 되니까 천천히 움직여야지만 진행이 돼요. 그리고 다시 여기, 여기 특수키 눌러가지고, 예, 적들을 한꺼번에 확 물리쳐야 되니까, 예, 아이템도 먹고 공격 공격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됐다고 하면 중단 눌러가지고 저장 눌러줍니다. 그러면 설정이 끝났어요. 뒤로 가기 누른 다음에 손쉬운 사용에서 손쉬운 사용 단축키를 스위치 제어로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끝났어요. 모든 설정이 끝났고, 예, 게임으로 갑니다. 게임에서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시작 누릅니다. 예, 지금은 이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럼 게임을 하려면, 시작하려면 하나, 둘, 셋. 우측에 있는 전원 버튼을 세 번 눌러줍니다. 그리고 터치를 이렇게 이렇게 터치한 횟수만큼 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동작돼요. 만약에 혹시 멈추면은 터치를 해주면은 다시 동작을 합니다. 우와, 손 안 대고도 게임을 할 수 있죠. 우와, 손 안 대고 계속 게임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 계속 눌러두면 그 터치 횟수만큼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측 버튼만 세 번 눌러주면 이 동작이 다시 멈추고, 다시 동작을 시키려면 우측 버튼을 세 번 눌러주면 다시 이 화면으로 넘어와서 다시 터치 터치 화면을 해주면은 동작 되게끔 됩니다. 게임이 잘 진행되는지 한번 놔둬 볼게요. 한 세트가 그냥 자동으로 실행이 됐거든요. 저는 보세요.
혼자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냥 굳이 내가 힘들게 시간 들여서 <laughs> 게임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저는 시끄러우니까 소리도 꺼둡니다. 꺼두고 놔두면은 혼자서 게임을 레벨업까지 합니다. 근데 이게 아셔야 될 게, 더 정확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화면을 한번 게임 자기가 하는 게임 화면을 녹화를 한번 해놓고 그 녹화된 화면을 모니터나 컴퓨터로 재생시켜 두면서 이 제스처 사용자 정의를 이렇게 직접 한번 움직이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이, 아, 여기 여기 필살기죠. 필살기. 아, 이 터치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여기 뭔가로 표시를 해놔야 돼요. 정확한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필살기도 쓰면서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보면서 이렇게 위치를 정확히 해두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에서는 이렇게 오토 마우스라는 게 있는데 대부분은 유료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거는 아이폰의 기본 기능을 사용하는데도 요 정도 성능이 나오니까 오, 요 정도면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드로이드 폰 사용할 때는 오토 마우스가 무료인데도 쓸만한 게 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로블록스에서 무제한 클릭질을 할 때 막 계속 눌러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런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런 거 할 때도 그냥 계속 켜두면은 얘가 알아서 무한 사냥을 하게끔 이렇게 자동 게임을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하기 상당히 좋더라고요. 어, 이제 보스까지 왔어요. 보스. 예, 보스 잡고, 야, 네, 잡아라, 잡아, 빨리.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내가 웬만해서는 여기 피가 달아도 안 죽는다, 그런 세트를 자동으로 계속 게임 되게끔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게 계속 돌면은 미쳐버리잖아요. 이제 멈춰야 되는데, 예, 이게 어떻게 멈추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측에 있는 버튼을 하나, 둘, 세 번 눌러줍니다. 어? 안 멈추네. 이게 안 되면 그냥 끕니다. 화면을 끄고 켜고 하나, 둘, 셋 누르면 이게 멈춥니다. 하나, 둘, 셋. 어, 멈추라고. 어, 예, 멈췄죠. 화면에 뭐 찡 하더니 멈춰요. 됐죠? 우측 버튼을 빠르게 따따따닥 세 번 누르면 또 안 되더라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안 죽는 세트를 눌러놓고 계속 게임을 반복시키면은 얘가 알아서 게임도 한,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해요. 이걸 만약에 영상을 보면서 좀 더 정밀하게 하면 어, 게임 세트도 누르고 그냥 출전도 누르고 게임 하다가 얘가 또 필살기도 쓰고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만 하면. 화면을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좀 더 어렵긴 하지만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게임 출전 눌러놓고, 네, 여기서 하나, 둘, 셋 눌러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정도 무한 반복하게끔 해둡니다.
제가 레벨업 다 하게 되면 P two E 게임에서 무돌 코인 받아가지고 클레이튼 코인으로 swap해서 돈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그걸 하기 위해서 게임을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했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auto로 한번 돌려봤어요. 근데 무돌 코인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의 수익일까 좀 궁금하긴 하죠. 사용자 제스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